소영이 방을 오래간만에 했어.
그냥 다 조용해, 나 임신.
공개할게요. 이야!
지금 저쪽 옮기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었다.
어, 그래도 여기 공간이 좀 생겼네? 어. 여기 소영이가 있는 줄 알았다.
나도 뭐가 어디 있는지 몰라갖고 지금 옷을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있어.
소영이. 어, 일단 이거 옮겨야 되는데, 아, 참 엄두가 안 나네. 소영이 쉬고 있어. 내가 할게.
아니야, 내가 해야 돼.
왜 그래? 편한 옷으로 갈아입을래? 응. 일단 저 방을 먼저 싹 비워야 돼. 아니, 이거 옷장에 넣으면 돼. 금방 해, 여기는. 이 방을 좀 비워야 되는데.
이거 금방 한다고 이거?
아, 이런 거 다 어떻게 하면 좋아. 아, 씨. 일단 저희 사무실 스튜디오 없어졌어요, 이제. 여기 텅텅 비어있잖아, 이거.
아우, 진짜 업자도 아니고 이거 뭐야. 이게 업자지 이게.
어쩌지 뭐, 우리 카메라 이거 찍어갖고.
아우, 이거 징그러워. 이 박스 이걸 다 렌즈야 이거.
일단 후지, 후지.
그래놓고 또 카메라를 사왔어. 진짜 정신.
이번에 캐논 이거 샀어요. 브이텐. 브이텐 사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
아저씨 진짜 막막해.
여기는 이제 옷, 옷을 걸자고.
응.
소영이 옷을.
아주 좋지.
그지?
겨울옷 같은 거 넣어두면 제발 넣어두고 싶다.
응, 겨울에 잘 안 입는 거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응. 나는 이제 깨끗하게 써야 할 의무가 생겼어, 나에게.
그래.
이제 그러면 안 돼. 소근이가 또 따라할지도 모르잖아. 아니야, 따라할지도 모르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를 보고 배우는 거니까 이제는 진짜 바뀌어야지.
그럼.
난 소근이가 정말 나를 밟았으면 좋겠는데, 아, 나를 닮았으면 좋겠는데 제발 저 청소하는 것만 안 닮았으면 좋겠어.
잘 봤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내가 바뀌는 수밖에 더 있어?
엄마가 모범을 보이고, 그리고 아빠는 원래 맞아.
아빠도 모범을 보였으면 좋겠어. 아빠 청소는 잘하지만 어 너무 너무 그거야. 딱 너무 로봇 같아.
옛날 거래 그리.
쫄티를 입었어? 왜 이렇게 티가 자.
아, 근데 이거
뭔 소리야? 아,
야, 뭐 긁고 있어. 뭘 긁어? 밥부터 먹을까?
뭐 먹어야 될 것 같아.
지금 벌써 이만큼 정리했으니까? 영희야, 거기를 왜 긁었어? 귀여운 발판을.
아, 배 안 고픈데. 아예 일로 와.
음.
오늘 한 달 만에 산부인과에 가요.
진짜 한 달 만이다.
진짜. 십삼 주 때 가고 지금 십육 주 차인데 이렇게 참은 적 처음이다.
진짜.
왜 참을 수 있었냐면 <laughs> 심장 소리 박동 듣는 거 딱 되면 바로 척척척척척 바로 들려.
심장박동. <laughs> 아, 우리 귀여운 딸내미 잘 있을려나?
소근이 배초음파를 하기 때문에 원피스를 입으면 좀 이렇게 까야 되나?
응. 맞아.
그래서 이제 이런 옷을 입고 오는 거지. 아무것도 또 안 먹고 와서 소근이 또 이러고 있을지도 몰라.
아, 또 급하게 또 오느라고 또 먹지 못했네.
소근이 맨날 안 먹고 가면 이렇게 얼굴 안 보여줘.
그러니까. 아.
먹고 가면 막 이러고 있고. 얼마나 많이 컸는지 궁금하다.
손발 다 받고 태반은 요 위치 괜찮습니다.
네.
아.
네.
괜찮으세요? 양수양도 충분하고 좋고 다 괜찮네.
네.
그래. 피를 또 뽑았어.
아, 피가 또 뽑았어.
피 뽑을 때도 그렇게 무서워갖고 어떡하냐.
그러니까 나 걱정나.
애기 낳을 때 어떡하냐.
피, 피 뽑으려고 그러면은 막 식은땀 나.
피 뽑을 때도 그렇게 무서운데.
일단 그거 지금 생각할 문제가 아니야.
아, 카레 되게 맛있네.
맛있지?
응. 매콤하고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이렇게 모든 게 맛있지? 음.
우와. 어머. <laughs> 퀘사디아 맛있겠다.
맛있겠지?
응.
이게 약간 그런 맛이어서 맛있던데?
어떤 맛?
어렸을 때 또띠아에 피자 먹는 맛.
아, 맞아. 이거 소스도, 살사 소스도 있어.
음!
맛있어?
와, 맛있다.
이 집 맛있어?
와, 맛있다. 음!
어, 딱 맛있다.
되게 맛있다.
야.
와, 진짜, 진짜 맛있다. 아, 이렇게 먹어보고.
와, 씨.
와, 이거 뜨거니까 또 다르냐.
와, 그래? 브리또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음.
음! 음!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안 찍을
와, 딱 맛있겠다. 야, 이 집 맛집이네? 왜 한 번도 안 와봤냐? 음! 진짜 맛있게 먹네.
감자도 왜 이렇게 맛있어?
소영이 먹방 해야겠다. 지난번 소영이 떡꼬치 먹방 너무 재밌게 봤어. 그냥 보는데 재밌더라고.
<laughs>
되게 얘는 고기 치즈만 위주로 있는데 여기 야채까지 있어서 좀 더 한 입 씹을 때 좀 더 약간 상쾌함이 가미된다고 해야 되나?
자세하게 설명을 하네.
응. 이 집은 이터스 판교점.
이터스 멕시칸이었는데?
이터스 여덟 시까지.
이터스 멕시칸이라고.
아, 이터스 몇 시, 아, 몇 시까지 하는데 라고 한 줄 알았어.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약 먹고, 이쪽에서 또 찍고, 약 먹고, <laughs> 이쪽에서도 찍고, 여기서 찍고,
예. 응.
아이고.
근데 나 이제 방을 진짜 깨끗이 쓰기로 마음 먹은 게 아무도 안 믿겠지만, 아 근데 애기가 태어나면은 엄마 아빠를 보고 따라할 거 아니야.
안 믿, 나도 안 믿어. 어. 그럼.
근데 나는 소근이가 나를 진짜 닮았으면 좋겠는데 그거 하나인데 끔찍한 거야.
응.
그거 하나를 닮는다고 생각하니까 깨끗이 써야 의무가 생긴 거야.
어. 그러면 깨끗하게.
그 나 아직 다 안 끝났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laughs> 그 방 공개 영상도 다 내릴 거야.
어, 응.
소근이 이제 소근이 소근이가 인지할 능력이 되면 다 이제 숨길 거야.
아, 뭘 내려. 얘 보여줘야지. 너 니네 엄마처럼 되고 싶어? 이래야지.
아니면은 이러겠다. 엄마가 이렇게 살았었는데 너가 태어나고 모범을 보이기에 이렇게 바뀌었단다 이렇게 보여줄 거야.
어. 근데 애들은 언제, 언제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제 아직 안 끝났다고. <laughs> 마스크 쓰고 정확히 방을 깨끗이 써야 하는 이유가 생긴 것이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또 이렇게 말만 하겠지.
아, 이제 한번 봐봐 한번.
알았어. 애기가 어떻게 하면 그런 습관이 생길까? 그거는 부모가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만들어줘야 돼. 쓰레기 이런 거 있으면 자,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지. 그래, 소근아, 이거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지. 아, 싫어. 그러면 따라다니면서 소근아, 너 이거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지. 너 이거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지. 너 이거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지. 너 이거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지.
언제, 아빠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지.
아, 너무 무서워.
그렇게 하면은 이제 언젠간 버리겠지.
너무 무서워. 꿈에 나타날 것 같아.
화를 내지 않고 그렇게 얘기해야지.
지금 몸이 무거워서 그래. 나 맨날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서 막 왜 애기 막 미친 듯이 올라와.
근데 진짜 배가 막 이렇게 올라왔어.
진짜 왕가슴 돼가지고 지금 막 덜렁거려서 죽겠어.
응, 왕관했어? <laughs> 달랑거리나? 덜렁거려, 달랑거려.
덜렁 덜렁. 아니, 가고 있었는데 배가 이렇게 딱딱하게 뭉쳐서 이렇게 솟아올라가지고 옆으로 누워있어. 이걸 배뭉침이라고 한다 그러더라고. 내가 너무 많이 걷나? 오늘도 만보 걸었는데.
너무 많이 걸으면 안 되겠어.
그런가?
쉬어가면서 해야지. 그 옛날 습관처럼 그냥 이렇게 다니면 안 되겠어.
아, 이제 풀렸어. 나 이제 변비 괜찮아졌어.
괜찮았어? 금방 괜찮아졌네?
어떻게 했냐면 팀장님들이 알려주신 거라 액상 철분제 병원에서 처방받아서 오렌지 주스랑 마시라고 하더라고요.
어. 흡수가 잘 되게.
어, 근데 내가 흡수가 안 됐었나 봐. 그러고 아침에 푸른 주스도 효과를 많이 봤어.
이제 딱 소리 나왔나?
아, 딱 소리 안 나지 이제.
그럼 어떤 소리 나?
싼 줄도 모르게 이제.
뭐해?
저 방에 가면 재채기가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있어.
어. 마스크 뒀어? 자기 방인데도?
아니, 왜 그러면은 이제 거기 열리게 만들어야지 저.
어차피 다 공개. 이번에 문이 왜 안 열려? 어, 어!
이게 다 쓰레기야.
다 쓰레기야?
쓰레기 모아놓은 거.
쓰레기를 왜 거기다?
너도 마스크 써야 될 거야, 여보.
음, 괜찮아. 여보, 일단은 이거 잠깐 들어봐. 별로 움직이지 마. 무너지려고. 어우씨. 어. 와, 이거 뭐야? 와.
자주 입는 애들.
야, 이거 안 부러지고 견디는 게 시... 야, 신기하다. 이렇게 살면 안 돼.
그러게.
<laughs> 자, 이것도 빼고 겨울옷들, 겨울옷들 이만큼 하고.
저 방으로 가져다 주세요. 근데 내가 임신하고 정리를 잘 못한 게 까치발을 들어야 되거든.
조심해, 조심해. 내가 꺼내줄게. 손도 아픈데. 아우 씨. 잠깐만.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이거 이거 너무 무거워서 괜찮겠어?
이거 응, 괜찮아. 무겁진 않은데 나갈 수가 없다.
<laughs> 아, 뭐 그걸로 지금 바닥을 다 닦고 있었어.
어, 어, 어.
응? 아! 아, 이런.
텅텅 비었어. 이제 넣기만 하면 돼.
오, 오, 오! 너무 좋아.
근데 여기다 넣어놓으면 이제 여기 무슨 옷 있는지 까먹는다 또 이제.
응. 겨울엔 일로 와서 입어야지.
일로 와서?
음. 내가 다리가 길다 보니까 긴 옷들이 많아.
그렇긴 해. 많이 들어가네.
그지? 어, 다행이다. 공간이 많이 생겼겠다. 나도 하면 잘 하는데.
그래, 이렇게 살지 마.
<laughs> 알았으니까.
이렇게 살지 말으라고.
알겠어. 잔소리는 김근명이랑 우리 엄마 아빠만 할 수 있어.
응.
마음껏 해.
이렇게 살지 마. 인생을 그렇게 살면.
<laughs> 내가 지금 오늘 배뭉침이 있어서 제대로 못하는 거지?
<laughs> 아니, 배뭉침 없을 때 뭐 했냐고.
이
그 애기 생기기 전에.
애기 생기 전에?
응.
그때는 너가 날 가만뒀어야지. 애기를 만들었잖아.
우리 소근이 영상 보여줘야 되는데 이 부분 잘라서 보여줘야겠다. 옷 사면 안 되겠다.
최근에 산 거 이거 하나, 하얀 거 하나밖에 없어. 겨울에 그것만 입고 다녔어, 작년.
아, 어떻게 된 거야? 아, 소영이가 또 옷이 입으면 이쁘니까 다 사고 싶어가지고.
응, 이거 자꾸 사라 그러잖아.
이게 얼마만큼 자리가 생겼나 한번 볼까?
그래. 얼마나 생겼어? 진짜 많이 생겼지?
아니, 똑같아.
아니야, 진짜 많이 생긴 거야, 이거. 잠깐만. 이거를.
응.
지금 이 가방이 문제거든? 가방, 가방을 한번.
내가 할게. 무거운 거. 이거 뭐야 이건 또.
이거 다 가방이야.
야, 안 부러지는 게 신기하다 이거.
<laughs> 이거 다 가방이야. 이것도 뭐야, 왜 가발이지?
가발 뭐 버려.
우와. 지.
색깔도 안 맞고 이상해. 막 가방이 막 이게 비싼 가방 아니야?
응.
이렇게 보관하는 사람이 어딨어 가방을. 뭐야? 어, 뭐야 이게?
어, 소근이가 여자면 이런.
이런 느낌? 아빠. 만약에 나 닮은 딸인데. 응? 엄마, 엄마, 방 좀 치우라고.
아!
엄마 진짜 짱나게 하지 말고. 방 좀 치우고 살라고. 나 진짜 더러워서 못 살겠어 엄마 때문에.
아!
아, 엄마 때문에 진짜 나 죽겠다고. 오, 방이 이게 뭐야 엄마.
소근아, 제발.
아, 진짜.
좀 분리를 해서 버려볼게, 저 바지. 버린다기보다는 작은 언니 줘야겠다.
그러면 내가 커다란 봉투 하나 가져올게.
응. 응.
이거 짱 커. 이거 봐. 여기다가 이제 다 담아.
너네들도 방을 깨끗이 써야 돼. 방을 깨끗이 써야지 언니처럼 이렇게 힘들지 않아. 알았지? 영근이도 같이 놀고 제자리에 딱 놓고.
영근아, 가지 갖고 와.
가지 갖고 와, 가지.
어, 간다, 간다.
가지 가지고. 진짜 가지고 갔어. 가지 갖고 오세요.
갖고 와.
가지 갖고 오세요.
가지 갖고 와. 갖고 놀아. 말 잘 듣네. 그만할까?
그래, 오늘 여기까지만 하자.
여기까지? 아씨, 안 되겠다. 힘들어서. 많이 했어, 이거 봐. 근데 변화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수정아, 수정이도 언니 방이 좀 그렇다고 생각해? 아니, 언니 방이 진짜 멋져. 언니가 계속 방을 이렇게 썼으면 좋겠어. <laughs>
S K couple.